구워야 되네.
저 정도 다 큰 것 같은데.
잘라가 더 팔아볼까?
아이고, 큰 돈벌이가 없어지니까 머리가 아프네요.
아, 이거, 이거 벤츠 몇 마력이냐, 이거.
니네가 아플 게 뭐가 있냐. <laughs> 니네 그냥.
저희가 더 열심히 뛰어야 되잖아요.
그치, 그만큼 더 열심히 해야 되는 게 문제지.
몇 마력이야, 이거, 이거. 왜 이래 느려? 사백오십육 마력. 사백오십 마력인데 이렇게 힘이 없나?
응? 이거 통과하는 분위기지? 이건 버그.
짐은 십팔 톤.
아, 요거는 움직이네요. 요 가지.
농사 짓는데 돈 엄청 들어.
농사가 은근 돈 진짜 많이 들어요.
크, 이거를 여기다가 치울 수 있을까? 이거 밀릴 것 같은데 그냥.
톱 없어요?
어.
톱 사야죠, 이제. 알까.
어, 됐다, 됐다, 됐다. 아, 아니야, 아니야. 아, <laughs> 이거 어렵다.
콤바인에 기름을 넣을까 말까.
어? 아, 왜 이걸로 돼? 이마. 아, 항상 빨간색. 이거는 그걸 써야 되겠네. 이걸 될 게 아닌데? 이걸 써야 되겠구만. 트랙터, 되게 트랙터가 모자란 느낌이, 어, 왜 이래, 얘는 또?
텍스수가 딱 맞아요.
야, 어떻게 여기 걸렸냐, 이거는. 와, <laughs> 진짜. 분리. 와, 대박, 대박. 어떻게 여기, 나, 여기 나무 속에 걸렸지, 이게? 나 아무 생각 없이 여기다 파킹한 건데.
멋진 파킹.
와, 야, 이거 연결 어떻게 하니, 이거? <laughs> 야, 이씨. 나무 둥 하나가, 아, 됐다, 밀렸다. 넌 내가 방송할 때 못 봤냐, 가을? 내가 가을 어떻게 방송했나? 내가 맨날 얘기했는데, 가을과 겨울. 복수를 하자. 받아라, 밑둥아.
뿌리까지 없애버리겠어.
마세요.
빨리요.
그는 여기서 또 나무 하시네요.
아, 할 게 없어가지고 이 나무만 빼고 전 가야 돼요.
근데 이거 다 안 큰 거 아니에요?
여기 어디야? 이거 왜 여기 와 있어? 내가 한 게 아니구나 이거.
아, 저 돈, 돈 확인해 보려고.
이건 왜 잘라져 있냐? 아이, 나 어제 어떻게 한 거야 도대체. 아, 나 진짜로 이 신입들이 아주 그냥 대충 하고 갔군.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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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 더. 네, 됐어요. 잡고, 잡, 네, 땅 있어요.
으라차차. 으차. 됐습니다.
밀라노. <clears throat>
음,
좀 더 해야 되네.
이거 나무 옮겨야겠네. 이거 잘라놓은 거.
어? 언제 놓지?
아, 빠시, 아,
밀라노 발견.
너 이케아가 좋을 것 같아?
됐어요.
오호.
아, 뭐 길바닥에다가 이거 잘라놔가지고 이래서 나무 분해하면 안 된다니까.
각,
그냥 하나 배송해야지. 야, 이거 다 익은 거 맞아? 딴 데 배운 거니?
다 큰 게 아닌 것 같아요, 딱 봐도.
그다음에,
너무 얇아요.
하고. 이게 근데 지- 잘하는데 너무 시간이, <laughs>
지금,
이상할 정도 늦는다, 야. 애들 크는 속도가.
시간, 사- 시간에 비해 돈도 얼마 안 되고.
나무를 하려면 그렇게 해야 되는데. 품질이 좋아? 싼 거는 모르겠더라. 그게 직배송도 안 되고 그거 조립도 내가 해야 되고 하면 비교를 따지면 그럼 조금 애매하지?
지금 팔 테니, 지금 팔게요.
이게 품질이 좋다는 거.
일구칠오일삼,
야, 이씨, 농업, 농업에 쓸 트랙터가 없으면 이걸로 가져왔어야지, 한 대를. 사장차가 이걸 끌어야 되냐.
일구팔구팔칠.
일구이오칠삼.
이거 연기, 야, 뭐, 아, 잘못 돌았구나.
이, 도대체 얼마에 팔렸다는 거야?
글쎄요, 지금, 지금 얼마나, 얼마 있죠?
천 얼마. 천백 원인가 됐어.
일구팔구칠.
천백 유로.
아, 나
천백.
생각보다 비싸네요.
모종치고는. 그럼 이거 싹 다 베면, 얘 모종가,
야, 모종 배웠냐? 야, 그거 이천 원짜리야, 임마, 원래. 아직 다 안 자란 거네.
모종 한 개, 모종 한 개 이천 원이에요.
아니, 이- 원래 팔면 이천 원 나오는 거라고. 천 원이 천 유로가 아니라. 다 안 자랐다는 거 아니야.
근데 너무 안 잘하는데, 이거.
내일 정도는 다 클 것 같네요, 그러면.
그, 그것도 어제 얘기였어. 오늘도 안 큰 거 보면. 아, 게임 플레이 시간이 길지가 않아가지고. 어디였지? 그게 아까?
어우, 왜 트럭들이 전부,
응? 아까 어디였더라?
왜 전부 벤치인 거야?
야, 전부 다 사람들 자기네끼리 하나 보다, 이거. 게임 나온 지가 좀 오래돼서 그런가? 아니면, 하긴 수락을 먼저 해줘야지 업로드가 되는구나.
다 붙들어놨다.
응? 아, 이 사람들이 나무를 뱄으면 그걸 다 해, 완료를 해야지.
얘 베면 되는, 왜 이래, 왜 이래, 음,
아, 됐어요.
안 배져 있어요.
어디, 어딘지 잊어버렸다, 야, 나무 밴데.
삼십구, 요걸,
아, 나 언제 배졌지?
훅, 방금.
이란, 씨, 어디 밴지를 모르겠어.
아, 심심해.
어, 어, 각이다.
됐어, 됐어, 됐어.
에이아이가 속도를 안 줘서 들이받았다고? 가끔 그래, 가끔. 고속도로에서 에이아이끼리 사고가 나갖고 브레이크를 잡았는데 뒤에 따라오는 에이아이가 부딪혀서 데미지 일 퍼센트, 이 퍼센트 막 입는다.
당겨, 당겨, 당겨.
나는 무사고 했는데 무사고가 깨져있지. 그런 경우에.
됐죠, 이 정도.
아니요, 좀 더, 놓, 놓고 더 당겨야 돼요.
그래요. 오오오오. 좀 앞으로 가주세요, 좀 앞으로.
요 나무나 벨까? 이 끝에 있는 거 베자.
됐어, 됐어.
또 하고.
스타님한테 스카이프 아이디를 달랄까?
아니, 좀 더 올려서, 올리세요.
오, 내가 그냥 뭐, 뭐, 뭐 지시고.
아니, 안 올리, 너무 낮게 깔아서 부딪혔어요.
됐어요. 오, 됐어요, 됐어요. 갑시다. 가요, 이제.
왜 스타를 찾아, 거기서?
수산이 많이 됐는데.
난, 난 심심해요.
왜 또 안 넘어가는데. 하, 맨날 이렇게 뭔 물리의 법칙이냐 도대체.
나무 물리법칙.
생물학.
와, 진짜 안 큰다.
어쩔 수 없군.
나무도 좀 빨리 왔으면 좋겠는데. 어, 됐다, 됐다, 됐다. 일로 넘어져, 일로. 어디가, 임마. 어, 됐다.
딱 이천 원 나왔네요.
어, 이제 어디에, 어디를 피어야 되죠?
자, 이대로 그냥 가면 될 것 같아. 한 방에. 아, 아니다, 아니다. 에이, 걸렸네요, 밑에가.
저, 저, 잘렸던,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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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나무가요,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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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라놓은 거.
하필 반대.
음, 아무도 손 안 댔네.
아, 누가, 누구지? 아우, 여기 경사봐.
머리가.
나무의 취미생활이야, 빙글빙글 도는 거. 심심하면 빙글빙글 돌아.
아, 누구야, 여기. 씨.
아니, 너무 멀리서 안, 안
깽,
어,
보인다.
깽판을 쳐놓고 도망갔네.
어제 그 알바들 아니에요?
음, 어제 그 알바들. 오늘 안 오는 알바.
아, 개인 뽑았어요.
이틀, 이틀째 하는 거라서 제대로 뭐, 어, 어디가 임마.
그,
내가 마이크, 씨, 마이크가 안 됐어요. 나 아무 말 못했는데.
좀 더 위로.
됐다.
이 정도면 되지 않았어요.
아, 가볼까요?
예, 가보세요, 한번. 됐어요, 됐어요. 얼마짜리인지 모르겠지만 하여튼.
이 정도면 따라오겠지.
엄청 싼 걸로 보이네.
아, 작고, 가격이나 제대로 나올까요?
가지 안 친 거 보니까 가격은 제대로 나올 것 같아요.
아직 하나도 안 쳐, 안 쳐 있어요, 지금.
그러니까 가격은 조금 제대로 나오겠어요.
아, 아니에요. 가격, 아직 쳐 있네.
아, 이, 이모법이, 이모법이 망해가지고 하여튼. 알바나 체크하고 가자. 나무보단 알바가 돈이 더 되는 이상한 현상. 자, 탄산음료 배송하라네요.
내가 이래서 엔간하면 그냥 전 직원들이랑 일하고 싶었는데
이것도 안 되잖아.
알바, 알바는 안 본 게,
최고죠, 그냥.
어,
이틀, 이틀 됐다는데 어떡하냐. 니넨 다 들어가고 할 사람은 없고. 내 방 시청자 중에서 전부 다 샀으면은 뽑을 필요도 없는데 원래.
솔직히 지금 하는 인원이 네 명밖에 안 되잖아요.
원래 두 명 더 있잖아 원래는. 근데 저 둘이 비싸다고 안 살고 있잖냐.
두 명 와야, 뭐 와야 하죠, 와야.
비싸다고 못 사는.
가, 가, 카키 스타님 추가할게요.
뭐 한다고. 아, 그럼 제가, 그럼 또 제가 전화를 해야 되는데.
저도
어, 여기 추,
초대를 하면 되잖아.
갑자기 웬 초대? 아, 일단 초대해보세요.
왜 초대를 해 근데?
초대가,
근데 왜 갑자기 초대를? 그게 좀 궁금합니다.
그럴게요.
일단, 일단 이유를 좀 말해주세요.
한정판?
그냥 어쩌, 어쩌다 보니까 뭐,
이 나무 한번 잘라봐요, 이거.
어디 걸 배, 어디, 어, 위치가 중요하거든요, 벨 때.
어, 여기 딱 될 거. 아, 여기 좀 애매한데.
어, 어디 베야 되지?
걸리면 머리가 아픈데.
자, 노을이 오고 있지?
하여튼 뭐 전화할까요, 말까요?
지금, 지금 추가했어요.
아니, 스티가 전화를 해. 아, 전화 되네? 아이고. 저, 저, 저 가요, 저거.
니네들 여기에 있냐?
저 어디고.
어디요?
오,
아니, 아니. 그, 그 말고, 그거.
어,
우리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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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laughs> 이것들은 혼자 해도 될 걸 둘이서 해갖고 있지.
심심하잖아요. 아무것도 안 하고.
저거 언제 익냐?
뒤에요?
아,
저, 저쪽, 저쪽, 저쪽. 저, 저 지금 가르치고 있는데, 저쪽.
아직 레디가 안 됐네요.
저쪽. 저쪽, 저쪽.
아, 그 한정판이야, 그게?
가르치고 어디 가요, 어디 가요?
어, 아, 아니, 그거 끼었어요, 끼었어요.
됐어요. 아니다, 저 아까 가르친 데 가요.
응? 여기는 입구가 어디야?
큰 나무 한 개.
아, 내가 길이 아닌 곳으로 왔구나.
여기요?
예, 글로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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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어이구, 어이구.
저 큰 나무 한 개 보이잖아요.
야, 그러고 보면 걔 코카가 북극곰으로 하는 건데 걔네 북극곰 살리는 캠페인은
아,
여기 별로 안 큰데요.
하니? 북극곰 다 멸, 멸종하게 생겼더만.
있었다.
어, 뭐에 걸렸어? 뭐야 이거? 아, <laughs> 땅에 걸렸구나.
왜 잘라, 이거?
별로 안 커 보이는데.
일단, 짜, 일단 돈, 돈을 벌어야 되니까.
이거 하고 난 뒤에 저 제일 큰 거 가죠.
예.
라이트를 켤 시간이 됐지?
잘려라, 잘려라!
아, 한참 뒤구나.
됐어요?
아직요. 됐어요.
와, 살짝 움직였는데 막, 어우,
오, 오?
어, 아, 위치.
이거 면허, 면허 따기 힘들겠다, 야, 이거. 이러도 면허 어떻게 따냐, 이거.
아이고, 그냥.
우리나라는 없는 거지만.
좀 애매한데요, 이거 위치. <laughs> 제가 잘못 자른 것 같네요.
아니요, 괜찮아요. 뭐, 어떻게 컵은 가능하겠죠.
<laughs> 어, 넘어갔어요, 넘어갔어요.
네. <clears throat> 주변에 하는 말 들어보니까 트랙터 면허가 엄청 어렵다는데.
음, 지게차까지는 쉬운 것 같아.
스탑, 스탑. 네, 이 정도 되세요.
아, 이게,
야, 뭐 또 하드가 뭐 이렇게 있냐.
순간,
아휴, 뭐 좋은 거 있다고.
이게
아, 나 위치, 위치가 애매하네.
어, 그래, 들어가라. 내일 또 보자. 한시네?
진짜 애매한 게,
야, 한시다, 얘들아.
Stop, stop, stop. 괜찮아요?
네, 잠시만요.
여긴데? 아, 요거네. 콜란가봐, 요거.
하, 이게 좀 들이받아보러 내가 한번.
네, 박아야 될 것 같아요.
아, 야, 밤이라 이거 보이나? <laughs>
아, 이거 끼었구나.
그냥 확 박아버려요. 그냥.
아이, 가지, 씨. 뭐야.
좀 더 밑으로.
그치, 그걸 딱 피해서 가요.
아, 피했어요?
예. 딱 피해서, 옆으로. 아,
어, 더 밑이야? 밤에 알바하기 힘드네.
됐어요, 됐어요. 와, 딱 됐다.
아, 이 정도면 뭐, 이러면 편한데.
어휴.
파밍 크리스마스 지나고 특가 세일 안 하면 그냥 살게요. 이십 퍼센트 할인 때.
오이씨. 쟤는 언제 들어왔어? 나 뭐 목소린가 했네.
아까 들어온다 했잖아요.
<laughs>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인사도 안 하고 넣는 뭐냐 그게.
고스트, 고스트.
아이, 스타 때문에 놓쳤어. 아, 스타 나쁜 놈.
잠시만요.
아마 세일 할 거야. 더 특가 세일하게 비슷하게. 생각보다 너무 세일폭이 적어.
해봤자 삼십삼 퍼센트 정도 할 거예요.
삼십삼 퍼센트 아니면 사십 퍼센트?
우와!
아, 좀 더.
파밍
이건 어디로?
사십 퍼센트 이상은 안 할 거예요, 아무리 그래도.
알바생들 일 잘해요?
많이 해봐야 삼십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인데, 그러니까 사십 퍼센트가 최대인 것 같아.
어.
아, 삼십 퍼센트도 아마 많이 하는 것 같은 느낌이다. 가을 세일 삼십 퍼센트 했거든.
안 돼요?
이게 나, 이게 나온 지 한, 한두 달 됐나?
내가 삼십 퍼센트에 샀어 이걸.
우와!
어휴, 어휴, 무겁다.
거기 알바생들 일 잘해요? 파밍?
알바 들어올 때마다 깽판 치고 도망가요.
이 일차인데 잘하겠냐. 파밍 이 일차인데 이번에 세일 때 산.
진짜 깽판 치고 도망가요. 저희가 다 수습해야 돼요.
면접을 봐야 되겠어 이제부터. 아, 이거
우와.
예,
생각보다 사람이 없어 내 방송.
스톱, 스톱, 스톱!
아, 나 참.
제가 그리 뽑자, 뽑지 말자 했는데, 그 뽑아가지고, 그, 그,
아, 잠깐만. 유로트럭 일시정지할래.
몰랐다.
저건
대성통곡을 했는데도 그 뽑아가지고,
몰랐다. 이거 파업 가야 되나? 이거 파업.
아, 진짜. 게임
그리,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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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된다 했는데, 그.
쟤 스타도 면접 봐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파업, 파업 해야 되나, 이거.
아휴, 저것도 해본 적 없는 애라.
<laughs> 이 나무 괜히 고른 것 같아요. <laughs> 너무 무거워.
제가 해볼게요. 제가 해볼게요.
예. 아,
이건 뭔 드라마야?
다시 저쪽으로 가겠습니다.
오, 깜짝. 아, 안 돼! 사고 났다.
드라마.
어이, 오르막.
아,
아, 유료 트럭 한 게 여기서 다 티 나오네.
Stop, stop, stop.
예.
낮에? 어떤 낮이요? 지금 새벽인데 한참? 새벽 세 시.
그 잡았는데 무게 때문에 애가 못 움직여요.
그,
야, 니네 안 졸리니?
잠이 뭐죠?
아, 이것들 한 시까지만 할랬더만.
<clears throat>
트랙터 제일 좋은 게 얼마야?
수수까지 끝내놔야 되나? 오오오.
예?
이제 오늘 시험도 끝났고.
야, 여기 야구장 아니야?
트랙터 제일 좋은 게 얼마예요?
나 원래 들어온 거야, 지금?
유로로?
아, 여기
아, 천,
예?
밭이네. 뭔 밭이지?
천오백.
입구.